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출애굽기 삼십육 장 팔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나누려고 합니다. 출애굽기는 성막 건축에 대해서만 오십 장이나 나온다고 합니다. <laughs> 그만큼 성전이란 곳은 하나님에게 있어서 중요한 공간임을 알 수 있는데요. 성막은 성령님께서 임재하시는 장소이고 또 우리랑 함께 만나시는 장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십 장이나 그렇게 성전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본문에서 보면은 실 색깔과 또 고리, 개수, 그리고 길이, 규비까지 뭐든지 섬세하게 간섭하시는 주님을 만날 수가 있는데 그것들이 정말 문자 그대로 성전이나 성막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 또한 우리 아웃리치 팀들 하나하나를 하나님께서 섬세하게 돌봐주시고 그 모든 하나의 연결고리까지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간섭하시는 거에 되게 감사함을 느끼면서 큐티가 점점, 음, 되게 물이 올랐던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, 어, 돌봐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면서 되게 감사하기도 하고 되게 기쁜 마음이 되게 컸었고, 또한 이렇게 동일한 상황을 반복하면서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하셨던 그 성전들을 만들었던, 순종했던 그 백성들에 대한 믿음 또한 대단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든지 하나하나씩 섬세하게 규비까지 맞추시는 하나님을 따라가려면 불평불만도 있었을 법한데 그것들을 불평불만을 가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순종하면서 하는 그 백성들의 믿음을 보면서 나 또한 그래야 하는데 내가 그러고 있는 게 맞는 것인가? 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도 저러고 싶다라는 생각도 하게 됐고, 그래서 우리에게도 아웃리치를 감에 있어서도 함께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 계획하신 길 가운데 우리가 순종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모로코 그리고 수찬, 강진, 광천 모두 그 섬세하게 만져주시는 하나님의 계획함에 함께 동참하며 함께 고고고하는, 경험하는 우리 아웃리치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모로코코.